안녕하세요. 드론회사 사람들의 기정입니다. 오늘은 X6100과 ZR10을 가지고 조립을 한 픽스호크 기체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 기체는 시설물 점검 목적으로 만들어진 기체입니다. ZR10의 사양 같은 경우에 일단 광학 줌이 10배까지 가능하고 디지털 줌이 3배까지 가능한 카메라이기 때문에 사실상 하이브리드로 땡기면은 30배까지 가능한 카메라가 되겠습니다. 뭐 건물 외벽을 점검한다든가 철탑 같은데 가까이 다가가지 않고도 점검을 필요로 할 때 이런 고배율 카메라를 쓰실 텐데요. 그런 목적으로 만들어진 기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테스트 삼아 저희가 비행을 나왔는데 저기 보이시나요? 드론 축구장으로 만들어진 구조물인데 구조물을 점검한다는 가상의 시나리오를 가지고 저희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 특별히 준비된 게 있습니다. 대형 스크린을 가지고 있는 트럭입니다. 사실 오늘 저희가 시연회에 참석을 했는데요. 저희가 발표용으로 쓰일 이 스크린 트럭인데 여기에 한번 써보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간단하게 세팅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관제 차량이 세팅된다 정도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시연 보여드리겠습니다. 화면이 크니까 저 말고도 굉장히 여러 사람들이 이 기체에 대한 데이터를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고요. 보시다시피 위성 22개 잡혀있고 배터리는 95%로 넉넉하고 Ready to fly QGround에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륙해 보겠습니다. 목표물까지 시계 비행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시계 비행으로는 사실 이 거리감이 조금 부족할 수가 있어요, 사람인지라. 그래서 카메라를 FPV용으로 활용을 해서 목표물까지 근접하게 접근을 해줍니다. 이때 꼼꼼히 기체의 위치를 육안으로도 확인해 주는 걸 놓치시면 안 됩니다. 어느 정도 내가 포인트까지 온 것 같다 그러면 사실 30배 줌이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이제 3축 짐벌의 장점을 이용해서 세부 조절을 짐벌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이 구조물의 꼭지점 부분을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센터에 맞추시고 줌을 당기시면 현재 30배 줌, 지금 기체 위치 보이시나요? 저 정도 떨어져 있는데 이 구조물이 거의 눈앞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자동 초점까지 맞춰서 선명하게 보입니다. 버튼 하나 누르면 다시 원점으로 오고 다시 축소해서 다시 원하는 점검 포인트로 돌아갑니다. 이번에는 우측에 있는 꼭지점을 점검을 해볼게요. 지금 보시면 그물이 있어가지고 자동으로 초점이 맞춰지지 않아서 제가 수동으로 방금 초점을 맞췄고요. 마모가 있는 이 쇠기둥의 부분도 잘 보이고요. 줄이 묶여있는 상태까지, 뭐 전날 태풍이 불어서 줄이 끊어지진 않았는지 뭐 확인할 때 굳이 사람이 올라가서 보지 않더라도 뭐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네요. 파이프의 상태가 잘 보입니다. 기체 복귀를 하실 때는 return to home 모드로 간단하게 복귀를 하실 수 있습니다. 설정해 놓은 고도까지 상승을 한 뒤에 직선으로 홈포인트까지 복귀를 합니다.
자, 이렇게 CUAV X7 플러스와 X6100 그리고 MK15 송수신기, ZR10 카메라를 가지고 간단하게 시설물 점검 드론을 만들어 봤는데요. 각자의 목적을 가지고 payload를 부착한다면 누구나 다 임무에 맞는 드론을 쉽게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부품들은 모두 저희 헬셀 홈페이지에서 주문이 가능합니다. 저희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하셔가지고 필요하신 제품 있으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